우리나라의 올해 연간 수출액이 역대 최고 기록을 세운 2018년을 넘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연간 수출액 규모는 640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주연 기자.
네, 서주연입니다.
그동안의 최대 실적을 깬 거죠?
네, 그렇습니다. 관세청과 산업부는 오늘 오전 11시 36분을 기준으로 올해 연간 수출액이 기존 수출 최대 실적인 2018년에 6,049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14조 원을 넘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 석유화학 등 전통산업 외에 바이오, 농수산, 화장품 등으로 수출 품목의 세대 전환이 이루어졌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새로운 유망 품목들의 수출이 잘 되면서 올해 수출 규모는 연간 6,400억 달러를 넘길 것으로 전망이 됐습니다. 앞서 우리나라는 1964년 첫 수출 1억 달러를 달성한 이후 1995년 1,000억 달러, 2018년 6천억 달러를 차례로 넘어섰는데요. 올해는 연간 수출액 최고 기록을 내면서 1956년 무역 통계를 작성한 이래 66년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데 수출과 무역 순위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코로나19 위기를 겪으면서 영국과 프랑스 등은 지난해에 비해서 수출 순위가 하락한 반면 우리나라는 작년에 이어서 7위를 지켰습니다. 무역 순위는 9년 만에 최고 순위인 8위를 차지했는데요. 정부는 글로벌 경기 회복으로 주요국들이 동반 성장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8위로 올라선 것은 유의미한 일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SBSBiz 서주연입니다.